안녕하십니까. 국민행복시대 독자중심 언론 YBC 뉴스입니다. 칠 년간 제자리 걸음을 보였던 평택 브레인시티 사업이 드디어 재가동에 첫 시동을 걸었습니다.
브레인시티 사업은 사업성이나 경제성도 중요하지만 평택의 미래에 대한 투자라는 관점에서 좀 더 폭넓은 시각으로 바라보아야 할 필요가 있으며, 우리나라 유수한 대학 유치를 통해
공재광 평택시장은 지난 구월 제백칠십 회 평택시의회 제일 차 정례회 시정 질문에서 브레인시티 사업에 죽어가는 불씨를 살려내겠다고 굳은 의지를 다졌습니다.
클러스터를 구축하여 시의 발전의 중추적 역할을 담당할 고품격 도시를 조성하기 위한 사업으로 우리 시 백년 대계를 위하여 반드시 성사되고 추진되어야 할 아주 중요한 사업이라고 생각합니다.
평택시는 팔 일 오후 시청 종합상황실에서 브레인시티 사업위원회를 개최했습니다. 공재광 평택시장을 비롯한 법률, 금융, 기업정책 등 각 분야 전문가와 지역주민 스물다섯 명이 참여한 이번 회의는 브레인시티 사업위원회 위원 위촉장 수여, 브레인시티 사업 추진 현황 및 향후 추진 설명 등으로 진행됐습니다. 공 시장은 브레인시티 사업에 관해선 하고자 하는 의지가 강하다며 각 분야 전문가들과 부족한 부분을 서로 채워나간다면 이 사업을 못할 것이 없다고 강한 의지를 보였습니다.
우리 지역 주민 모든 사람, 모든 분들을 총망라해서 허심탄회하게 논의하고 부족한 부분은 서로가 채워나간다라면은 이 사업을 못할 것이 없다라고 판단이 듭니다.
또한 위원회에서는 건의사항을 청취하며 브레인시티 산업단지의 조속한 추진을 위한 사업 방안에 대해 논의했습니다. 사업위원회는 전문가와 관계기관이 참여해 추진 방안을 논의하기 위한 소위원회를 시월 십칠일, 이 차 사업위원회를 시월 말 개최할 예정입니다. YBC 뉴스 권현정입니다.